할렐루야. 예, 오후 시간에도 주님 말씀의 은혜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계명을 지키면이라고 정해봤는데요. 레위기 26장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면 이렇게 이렇게 될 것이고 계명을 지키지 않으면 이렇게 이렇게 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라. 이렇게 세 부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첫 번째 부분입니다. 1절부터 13절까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면. 그래서 오늘 3절에 보면 너희가 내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말씀에서 제목을 따왔습니다. 규례와 계명에 대해서는 우리가 그동안 여러 차례 레위기 처음부터 말씀 나누면서요. 규례와 계명에 대해서는 여러 차례 말씀 나눈 줄을 믿습니다. 네, 규례와 계명 이것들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제정하신 법과 같은 거죠. 즉 하나님을 예배할 때는 어떻게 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건 무엇이고 이웃을 사랑하는 건 뭐고 그렇게 하는 것은 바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고 이런 어떤 행동과 굉장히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는 것이고요. 그것이 행동이 과연 무엇을 나타내는 거냐면 믿음을 나타내는 거였었죠.
그것이 현대적으로는 우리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그런 것들이 어떤 믿음의 표지 같은 거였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쭉 우리가 묵상해 왔는데요. 이제 26장, 27장 이 두 부분에서는 마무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는 거죠. 그래서 규례와 계명을 지키는 사람들은 이렇게 될 것이고 계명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은 이렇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1절, 2절에 보면은요, 그 계명에 대해서 아주 크게 중요한 부분을 26장, 27장에 나눠 놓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그 계명, 그것이 무엇인가를 말하고 있어요. 1절, 2절에 우리가 잘 보면은요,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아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즉, 우리가 신앙하는 것, 즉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에 가장 위배되는 사항이 무엇이냐면 바로 이 우상을 만드는 일인 거예요. 즉, 규례와 계명 하면 무엇이 제일 먼저 우리 속에 떠올라야 되냐면 하나님을 섬기냐 아니냐, 이게 떠올라야 되는 거죠. 하나님을 섬기면서도 다른 것도 같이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자, 하나님을 섬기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상을 만들지 말라가 큰 표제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그 하나님을 섬기는 방법은 무엇이냐? 안식일을 지키고 성소를 경외하라. 이게 규례와 계명의 아주 중요한 사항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27장에 보면 이제 이 성소에서 뭘 하게 됩니까? 제사를 드리게 되겠죠. 그리고 제사 드리고 또 그 이웃 사랑하는 것, 이렇게 아마 마무리가 될 겁니다. 그것이 레위기서를 우리가 처음부터 지금까지 묵상해 왔지만 그것의 결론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즉, 우리의 신앙, 어떤 신앙하는 방법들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에 신앙하는 방법, 그것은 계명을 지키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 그러면 그것이 구체적으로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제1 조건이 하나님 이외에 다른 것을 내게 두지 않는 겁니다. 아멘. 그것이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아라. 요즘은 사람들이 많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하나님만 섬겨야 되는데 이 땅에 있는 것들을 보고 우리의 시선이 이 땅으로 향할 때가 많죠. 특별히 무엇에 대해서 그렇습니까? 물질에 대해서 그렇죠. 그래서 우리들의 시대에는 아마 이 하나님을 향하는, 전심으로 하나님만 향하는 그런 마음들과 다르게 그런 삶의 어려움들로 인해서 또는 자기의 부요함 그것들로 인해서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것에서 변형된 많은 형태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치 오늘 본문에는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우상을 만들지 말아라 했는데 첫 번째 어떻게 만들지 말라고 했습니까? 네. 네. 파란색 글씨 읽어보겠습니다. 조각한 것이나 주상을 세우지 말며 너희 땅에 조각한 석상을 세우고 그에게 경배하지 말라. 이겁니다. 즉 우상을 만들지 말아라에는 무엇이 들어있는 겁니까? 그것을 조각해서 만들거나 이렇게 붙여서 만드는 거 안 되는 겁니다. 주상이나 조각한 것이나 주상이나 이런 거 돼 있을 때 주로 나무 깎아서 만들거나 돌 깎아서 만들거나 이렇게 하잖아요. 그게 뭘로 어떻게 해서 만든 거예요? 조각해서 만든 거죠. 그리고 주상을 그렇게 만들어서 세우지 말아라, 석상 세우지 말아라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떤 분이셨죠? 하나님은 영이시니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이 세상의 물질로 하나님을 표현할 수 없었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무엇을 만드는 모든 것을 제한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이 부분은 앞에서 자세하게 다뤘죠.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상을 만드는 것에 대해서 우선 만드는 게 큰 죄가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이 시대에도 우리가 무슨 하나님만을 향해서 전심으로 향하지 않는 그것들이 바로 문제가 될 수 있겠죠. 그것이 정말로 하나님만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우상과 직접적으로 관계된 내용 중에서 만들지 않을 뿐만 아니라 뭘 해야 되냐면 그에게 경배하지 말라입니다. 사람들이 그에게 경배하는, 즉 우상에게 절하는 것을 말하는 건데요. 구약 성경에 보면 수많은 우상 신들이 나와요. 그죠? 신상들이 엄청 많이 나오잖아요. 우리가 다 이름도 제대로 못 외울 정도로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말씀을 왜 지키지 못하게 됐을까요? 우상을 만들지 말고 그들을 경배하지 말아라 라는 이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역사서를 보면 그들이 지키지 못했던 걸 봐요.
특별히 언제 그걸 못 지키게 됐냐면 하나님만 섬기는 왕이 나왔을 때는, 하나님만 섬기는 왕이 있었을 때는 그들이 하나님 말씀으로 만들어진 그 법으로, 율법으로 돌아갔던 걸 봐요. 그런데 그렇지 않은 왕들이 나왔을 때는 거의 100% 우상의 신상들에게 경배했던 걸 봅니다. 그런데 아주 특이하게요. 우리는 한 사람 볼 수 있는데요. 솔로몬 볼 수 있어요. 솔로몬은 하나님이 그에게 특별하게 지혜를 줘서 모든 사람들이 탐복하는 사람이었죠. 그리고 수많은 시편과 잠언들을 그가 기록했죠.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바른 길을 가도록 이끈 사람이기도 했죠. 근데 그가 마지막에 어떻게 했습니까? 그의 노년이 되었을 때에 여러 신상들을 그가 허용하는 걸 봅니다. 그거는 우리들에게 무엇을 알려주기 위한 것이냐면 인간이 아무리 지혜로워도 하나님을 섬기는 것에 대해서는 영향가 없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간의 지혜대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게 절대 아닌 거예요. 오직 하나님의 신으로 되는 줄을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택하셨다는 말이에요. 성도 여러분들, 여러분은 하나님이 택하신 분들인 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이러한 일을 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줄로 믿어요. 그러나 유혹이 없지는 않습니다. 그러한 유혹이 다가올 때에 단호하게 물리칠 수 있는 그것이 바로 믿음의 능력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우상을 만들지 않을 뿐 아니라 그들에게 굴복하여 절하는 일이 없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우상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어떤 것이냐? 2절에서 명백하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뭐라고요? 빨간 글씨 읽어봅니다. 시작. 내 안식일을 지키며 내 성소를 경외하라. 자, 첫 번째 뭘 하라고요?
안식일을 지키고
안식일을 지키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의 가장 중요한 것, 그것은 바로 안식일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지금 형식으로 표현한다면 주일 예배에 참석하는 거예요. 그리고 주일을 거룩하게 보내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하는 거예요. 이렇게 말하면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러면 주일만 거룩하고 다른 날은 자기 마음대로 사는데 그건 괜찮냐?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주일날도 예배 안 드리는 사람들은 평일날은 어떻겠습니까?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가장 중요하고도 아주 은혜로운 방편이 바로 예배에 참석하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이 안식일 정기적으로 일주일마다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하셨던 원칙이기도 해요. 하나님이 그렇게 제정하신 건 분명한 이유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때로는 너무 이제 주의 전에 올라오는 일이 힘들 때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이 우리의 믿음으로 충분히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일에 중요한 것을 우리가 인식해야 돼요. 그것을 그냥 아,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 이렇게 희미해지면 그것이 무엇이 되는 거냐면 우리의 믿음이 흐려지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도 안 좋아하시고 어떤 유혹을 받게 되는 거냐면 우상의 유혹을 받게 되는 지름길이에요. 우리가 주일을 처음에 한 번 빼먹을 때는 어떤 느낌입니까? 어떤 느낌일 것 같아요? 주일 한 번 빼먹을 때. 네? 안 빼먹어서 몰라요? <laughs> 네. 주일을 처음에 만일에 한 번 빠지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런 마음입니다. 어떡하지? 이런 마음이에요. 그러네. 그 다음에 또 한 주 또 무슨 일이 있어서 빠졌어요. 그러면 이런 마음, 마음이 조금씩 조금씩 달라져요. 왜 그러냐? 그것이 여기에 명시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안식일을 지키며, 이것은 내가 지키려고 막 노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나의 힘과 의지가 필요한 거예요. 그거 아니고 되는 게 아니란 말이죠. 많은 걸 포기해야 될 수도 있어요. 안식일을 지킨다는 것은 쉬운 게 아니기 때문이죠. 여러분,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또 뭡니까? 내 성소를 경외하라는 거예요. 내 성소를 경외하라는 거에는 누가 거기 계시기 때문입니까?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이고 그곳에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이기 때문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곳을 거룩하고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힘쓰고, 성도들이 왜 교회를 가꿉니까? 성도들이 왜 교회를 가꿉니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방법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성도들이 교회를 아끼고 가꿉니다. 그것이 변하지 않는 원칙이에요. 그것이 하나님을 신앙하는 방법인 거예요. 수많은 성도들이 그렇게 살아온 것은 그게 신앙하는 방법이기 때문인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이 그렇게 하도록 규례와 율법으로 정하신 거예요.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된다? 오늘 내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면 그 첫 번째 1절과 2절에서 우상을 섬기지 말고 하나님만 섬겨 이렇게 말하면서 그렇게 하는 건 그렇게 하면 내가 어떻게 할 거야 라고 나오는 건데요. 4절부터 우리 천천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철 따라 비를 주리니 땅은 그 산물을 내고 밭의 나무는 열매를 맺으리라. 너희의 타작은 포도 딸 때까지 미치며 너희의 포도 따는 것은 파종할 때까지 미치리니 너희가 음식을 배불리 먹고 너희의 땅에 안전하게 거주하리라. 아멘. 자, 첫 번째 부분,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그의 규례를 지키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다라고 했냐면 제1번, 내가 너희에게 철 따라 비를 주어서 그 산물을 내고 밭의 나무는 열매를 맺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그 땅에 5절 마지막 부분 안전하게 거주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즉 하나님의 규례와 계명을 지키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제 첫 번째 복은 먹고 사는, 평안하게 살 수 있는 그런 길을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데 어떻게 한다고요? 안전하게 거주하리라. 너희가 음식을 배불리 먹고 너희 땅에 안전하게 거주하리라. 이게 약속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은 우리는 그래요. 이렇게 돈이 하늘에서 떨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laughs> 그런데요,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일상 가운데서 우리의 노력과 수고를 통해서 소득을 얻게 하셔요. 근데 그것이 은혜인 줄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것이 일상을 통해서 우리가 하루하루 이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그게 은혜인 줄 알아야 된다는 말이에요. 오늘날 숨쉬는 한순간이 어떤 사람에게는 그렇게 기다리던 한 날이었다는 걸 알아야 돼요. 여러분, 그것은 정말 중요한 거예요. 우리의 하루하루를 배불리 먹고 우리의 땅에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은, 안전하게 거주할 수 있다는 것은 큰 행복 중에 하나예요. 여러분, 이 땅에서 고생고생하면서 이 말씀, 음식을 배불리 먹지 못해서 죽어가는 사람이 수두룩 엄청 많습니다. 세상에 기근이 왜 있는 겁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이거예요. 규례와 계명을 지키지 않기 때문인 거예요.
규례와 계명을 지키면 어떻게 해주신다고 약속하신 거예요? 음식을 배불리 먹고 너희 땅에 안전하게 거주하게 할 것이라는 겁니다. 아멘. 그리고 두 번째 약속은 뭡니까? 빨간 글씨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그 땅에 평화를 줄 것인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무엇에 대한 약속이냐면 평화, 이거는 무엇에 대한 약속인 거 하니 전쟁에 대한 약속인 겁니다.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선한 왕, 즉 하나님을 섬기던 왕들이 있었던 시절에는 전쟁을 해도 승리하는 쪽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승리했어요. 왜 그랬습니까? 하나님이 그 전쟁을 하셨으니까요. 그런데 그러지 않을 때는 어떻게 했습니까? 다 졌어요. 그것이 바로 무엇 때문입니까? 규례와 계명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인 거죠. 규례와 계명을 지키면 무엇이 주어진다는 뜻입니까? 그 땅에 평화가 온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나라가 평안하게 살기를 바란다면 그러면 계명을 지키는 삶을 살도록 해야 하는 거예요. 내 주장을 내세워서 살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계명이 이러니까 우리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라고 해야 하는 거죠. 우리는 그것은 뒤에 놓고 어디 있는지 찾아볼 생각도 안 하면서 평화, 평화를 외치죠. 평화는 어디에서 온다고요? 규례와 계명을 지키는 데서 옵니다. 규례와 계명을 지키는 거의 핵심이 어디 있다 그랬죠? 우상을 만들지 않고 그에게 경배하지 않고 안식일을 지키면서 하나님의 성소를 경외하는 것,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또 그리고 하나님의 규례와 계명을 지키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내용, 두 번째 내용, 내가 그 땅에 평화를 줄 것인즉, 이 부분 6, 7, 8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 땅에 평화를 줄 것인즉 너희가 누울 때 너희를 두렵게 할 자가 없을 것이며 내가 사나운 짐승을 그 땅에서 제할 것이요 칼이 너희 땅에 두루 행하지 아니할 것이며 너희의 원수들을 쫓으리니 그들이 너희 앞에서 칼에 엎드러질 것이라. 또 너희 다섯이 100을 쫓고 너희 100이 만을 쫓으리니 너희 대적들이 너희 앞에서 칼에 엎드러질 것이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내용은요, 이렇습니다. 내가 너희를 돌보아 너희를 번성하게 하고 너희를 창대하게 할 것이며 내가 너희와 함께한 내 언약을 이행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배불리 먹고 안전하게 거주하게 할 뿐만 아니라 그 땅에 평화가 있고 그 땅이 번성하게 될 거라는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이 약속들, 그것은 바로 규례와 계명을 지키는 것에서 이루어지고요. 이제 네 번째 내용이 있습니다. 11절. 내가 내 성막을 너희에게 세우리니 내 마음이 너희를 싫어하지 않을 것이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싫어하지 않을 거야. 이거는 그냥 나 안 싫어할 거야 이런 뜻이 아니라 완전 좋아할 거야 이런 뜻인 겁니다. 네. 내가 내 성막을 너희 중에 세우리니, 그건 무슨 뜻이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겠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함께 하는 것보다 더 큰 복은 없어요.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그곳, 그곳이 천국인 거예요. 이 땅이 아무리 고단해도요, 다 지나갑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곳, 그곳에 우리는 영원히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12절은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나는 너희 중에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이것이 이 언약을 그분은 규례와 계명을 지키는 자들에게 이행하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 13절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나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내어 그들에게 종된 것을 면하게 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너희의 멍에의 빗장을 부수고 너희를 바로 서서 걷게 하였느니라. 종된 것을 면하게 하는 하나님. 자, 이것은 실제로 그들이 이집트의 종이 되었기도 하지만 그것보다 훨씬 더 영적인 의미가 큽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죄의 종이었던 우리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이 말씀인 줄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규례와 계명을 지키는 자들에게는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에도 하나님이 피할 길을 내시고 정말 풍성하게 하시는 길로 인도하실 뿐더러 그들의 죄와 허물 가운데서도 그들을 영원토록 구원해 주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또 한 주간 살아가실 때 주의 크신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주님, 은혜와 사랑 감사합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규례와 계명을 지키는 우리들이 되어서 복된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